흙이라고 보면 돼요. 흙, 흙. 계절로 보면 여름과 가을 사이에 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 여기에는 띠가 네 사람의 띠가 있습니다. 용띠, 개띠, 소띠, 양띠. 황금색, 금색입니다. 금색을 착용을 하면 너무너무 좋아요. 위장병, 소화불량, 복부 비만, 대장, 소장, 위궤양 이런 게 다 섞였어요. 그러니까 오장육부가 안 좋다는 거예요. 우리가 오행법으로 보면 봄, 여름, 가을, 겨울이잖아요. 사계절이죠. 근데 중간에 낀 게 봄과 가을이 이렇게 중간 사이드가 있습니다. 여기에 낀 것을 갖다가 보면은 흙이라고 보면 돼요. 흙, 흙. 우리가 쓰는 산에 있는 흙. 흙이 없으면 어때요? 산가들을 보면 산에 보면 흙이 없으면 나무가 못 자랍니다. 굵고 메마른 흙, 또 건조한 흙, 그러나 또 습기의 흙, 논밭 가면 우리가 젖은 흙도 있고 또 화원에 들어가는 흙, 그거 과수원에 들어가는 흙이 있잖아요. 흙이 없으면 산이 무너져요. 바위나 흙이 없으면. 그렇기 때문에 흙을 뜻하는 거예요. 과수원의 흙, 뭐 습기의 흙, 뭐 정원의 흙, 집의 황토의 흙, 다 흙은 숨을 쉰다 그러죠. 숨 쉬는 공간이라 그러죠. 큰 골격의 흙이고 바위격이고, 그러니까 질병이 좀 많을 수도 있어요. 흙인 사람. 그 생각이 많다, 변덕스럽다. 그리고 메마른 땅에 물이 필요하죠. 갈등이죠. 갈망이죠. 정화가 필요하겠죠. 자, 계절로 보면 여름과 가을 사이에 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높은 산의 흙이라고 보면 되고 메마른 땅에 땅의 흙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여기에는 띠가 네 사람의 띠가 있습니다. 용띠, 개띠, 소띠, 양띠. 어디에 속합니까?
양띠.
어, 자, 이렇게 속하는데 용띠는 삼월에 봄에 흙이 왕성하기 때문에 쓸모가 있습니다. 용띠분은 삼월이 좋고요. 개띠는 가을입니다. 조금 약간 조심해야 돼요. 땅이 얼어요. 쓸모가 다 된 거예요. 기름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 개띠는 가을을 조심하고요. 소띠는 또, 또 십이월에 메마러 있기 때문에 얼어붙어 있죠. 그러면 흙을 쓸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어디? 온실 안에 하우스나 이런 데서는 황토의 흙이 거름진 흙, 뭐 기름진 흙, 이게 좋고요. 양띠는 유월이 너무 좋아요. 여름. 양띠분들은 여름에 흙이 필요해요. 봄과 여름에 흙이 많이 필요하죠. 쓸모있는 흙입니다. 네, 쓸모있는 흙이니까 좋고요. 자, 용띠, 개띠, 소띠, 양띠 분들은 흙이랬죠? 사월과 오월과 유월 달에는 이분들은 여름철에 왕성한 흙이기 때문에 쓸모가 많습니다. 어디 가나 농사짓거나 뭐 하는데 다 쓰게 쓸, 쓸모가 필요로 한 흙이기 때문에 좋습니다. 그러니까 메마른 땅에 물이 필요하고 힘을 내고 만물이 솟아났으니까 무주와 기르는 것 때문에 좋은 흙입니다. 그러나 일월달, 이월달, 삼월달은 봄철에 딱에 흙이 얼어붙어 있는 흙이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쓸모있게 만드는 흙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많은 노력을 해야 되겠습니까? 노력을 많이 하는 흙이기 때문에 일월, 이월, 삼월달은 별로 안 좋고요. 사월, 오월달은 되게 좋다는 걸 말씀을 드리고, 색깔로 보면 무슨 색일까요? <laughs> 황금색, 금색입니다. 금색을 착용을 하면 너무너무 좋아요. 재물을 뜻하고 돈이 들어오고, 집을 뭐 도배를 금색을 한다, 책상을 금색을 한다, 뭐 이렇게 돈을 내는 거 노란색을 입는다, 속옷에다가 노란색을 입든가 황금색을 입으면 괜찮습니다. 그리고 또 이게 있습니다. 우리 몸에 무엇이 있느냐, 질병, 우리 몸에는 뭐 어디를 뜻하면 살, 온몸을 뜻해요. 뭐가 있냐면 위장병, 소화불량, 복부 비만, 대장, 소장, 위궤양 이런 게 다 섞였어요. 그러니까 오장육부가 안 좋다는 거예요. 흙은 무기인데 메마른 흙, 좋은 흙 있어요. 두 가지예요, 항상. 그렇기 때문에 여름과 가을 사이를 뜻하고요. 용띠, 개띠, 소띠, 양띠 분들을 말씀을 드렸어요. 사월달, 오월달은 좋으나 일, 이월달은 안 좋다는 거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어떤 띠가 흙이냐 말씀을 드려서 그 토대로 들어서 제가 말씀드린 거 참고를 해서 살아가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